아니 그 한 인터뷰에서 촬영 전 화장실에서 손을 씻을 때면 마치 수술에 들어가는 의사가 된 기분이 들 때가 아. 있다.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?
아, 특히나 뭐 감정씬 찍기 전에는 이제 혼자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하잖아요. 그렇다고 뭐 막 연습할 수도 없고, 특히나 감정씬 같은 것들은 갑자기 나오는 즉흥적인 되게 라이브한 것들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그거를 생각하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이제 화장실을 갈 때 진짜 씻으면서도 되게 경건해져요.
있어요.
어, 그래서 내가 이거 이번 씬 잘 할 수 있게 이제 뭐 스스로 계속 다짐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정말 링 위에 오르는 권투 선수처럼 현장을 이렇게 가서 아, 최선을 다하죠.
맞아요.
네.
그 나름의 우리는 큰 전쟁의 전투를 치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저도 좀 어, 얘기 듣고 비슷한 생각을 하는데 그런 녹화들이 있어요.
네.
아, 아 뭔가 이거 조금 잘 돼야 되고 이건 확실하게 내가 해내야 된다라는 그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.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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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그러니까 씬도 좀 그런 게 있잖아요.
네, 그럼요.
좀 감정 씬이라든가 이렇게 중요한 씬, 씬들.
네, 좀 더 중요한 씬들.
예, 그러면 어, 진짜로 좀 그런 생각을 좀 하죠.
음.
예.
유퀴즈 녹화는 그냥 빵 먹다가 그냥 편, 편하게 편하게 하셨는데 분명히.
아, 그 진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
아까 아까도 저랑 이- 수다 떨다가 들어오셨잖아요.
아이.
작품들 속에서 항상 감정씬들이 되게 많잖아요. 촬영한 며칠 전부터 혼자 한 아침 여섯 시, 일곱 시 일어나서 동네 근처에 놀이터가 있어요. <laughs> 거기를 그냥 음악을 들으면서 계속 도는 거예요. 나 이거 잘할 수 있을까? 나 막상 현장 갔는데 이 감정이 안 나면 어떡하지? 이런 두려움이 항상 있어요. 그래서 수도 없이 도망가고 싶어요. 근데 이 직업의 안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누구도 저를 도와줄 수가 없는 거예요. 카메라 앞에 서는 순간 정말 외롭거든요. 카메라가 켜지고 난 도망가고 싶은데 또 멋지게 해내야만 하고, 그런 것들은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.
어떻습니까? 이제 연기를 해보니까 아, 이 길이 내 길이다. 잘 선택했다. 이런 생각이 좀 드시던가요?
할 말이 많아요.
아, 얘기를 좀 해주세요.
<laughs> 그러니까 사실 연기를 너무 하고 싶어서 학창 시절부터 꿈꿔왔었고, 운 좋게도 이렇게 데뷔작도 주인공으로 시작을 했고, 이십 년이란 시간이 지금 눈 깜짝하니까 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
음, 음,
이십 대 때 시작해서 사십이 된 거죠. 그래서 어, 내가 너무 좋아하는 일, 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그 내가 좋아하는 것을 즐기기보단 이 작품에 대한 책임감, 어, 내가 이 작품에서 보여줘야 하는, 어, 연기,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저는 한 명이잖아요.
그렇죠.
그죠, 그죠.
제가 나아질 수 있고 진화할 수 있는 건 사실 한계가 있잖아요.
한계가 있죠.
그죠.
한계가 있어.
점점 점점 많은 분들의 기대치에 충족시켜줘야 된다라는 어떤 부담감 그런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스스로 되게 힘들기는 해요, 작품 할 때.
좋아서 시작한 일이긴 하나 이게 이제 직업이 되는 순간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는 만큼 그 기대를 또 채워야 되고.
음, 음. 네. 음. 신인 때는 정말 연기하기도 급급했던 것 같고 결과가 신경을 쓰고 고민을 할 겨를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제 이름을 보고 극장을 찾거나 드라마를 보려고 하시는 시청자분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이제 그런 pressure가 이제 강해지는 거죠. 그래서 개봉 앞두고 한 한 달 못 자요. <laughs> 내가 안, 안 잔다고 해서 영화가 잘 되고 <laughs> 잘 잔다고 해서 영화가 안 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뻔히 알면서도 같이 연기했던 뭐 배우들, 고생했던 스태프분들 생각하면 이제 너무 떨리고 걱정되고 망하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생각도 너무 많고 항상 긴장의 연속이에요. <laughs>